이 사람들이야 변호인 측이고 윤석열이니까 그렇지만 나머지 국민의힘이나 극우 세력은 왜 그럴까? 저는 여전히 소위 말하는 먹을 것, 챙길 것, 그리고 누군가는 그래야만 살 수 있는 사람도 있어요. 그리고 거기에 숨어 있어야 안전한 사람도 있는 겁니다. 결국은 이 먹을 것을 제일 먼저 챙긴 사람은 윤상현 의원이죠. 제가 보기엔 다 챙겼어요. 다 챙겼기 때문에 거기에 더 이상 먹을 것 챙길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정치적이거나 혹은 이성적 판단이 부족한 분들, 뭐 오모 씨라던가 김모 씨 같은 분들은 여전히 먹을 게 남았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이제 편을 붙는 거지만 아마 그분들 먹을 건 없을 겁니다. 그러니까 내란이 지속되고 있고 아마 탄핵이 인용이 되더라도 이들은 인정하지 않을 거예요. 하고
탄핵 심판이 안 나올 것 같아요, 윤석열.
안 나오고 심지어 인용이 돼도 인정 안 할 거라는 거예요.
안 나올 것 같아요. 인정 안 할 것 같아요.
그래서 굉장히 길게 보고 지치면 안 되고 아까 내란성 불면과 내란성 우울 얘기하는데 그럴 때 아닙니다. <laughs> 그럴 때 아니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그러니까 이.